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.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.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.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내 맴도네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단 말은 잘 들어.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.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. 그땐 함께 온 세상을 거닐 친구가 있었으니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조명들이 날 빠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난 아직 초짜란 말야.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
꼬질꼬질한 사람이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네.
제 꿈과 가까워지기 위해 해야 할 것들을 알고 싶어서 참여했습니다.
저에게 맞는 직업을 찾아보고 싶었는데 마침 진로 선생님께서 이 프로그램을 추천해 주셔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MBTI 검사로 나의 성격을 알아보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참여하게 됐습니다.
제 성격을 더 자세히 알게 되었고 어떤 직업이 저한테 더 맞는지 알게 되었고 강사분들이 대체로 유쾌해서 재밌었어요.
나와 MBTI가 같은 친구들과 여행 갈 곳을 정하는 게 재밌었어요.
MBTI 검사로 제 성향이 어떤지 잘 파악하게 되었고 그리고 저에게 맞는 직업을 알게 되어서 뜻깊고 그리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프로미스! 화이팅!